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5년 8월 21일 목요일입니다. 자, 어제 골드 실버 공이 어제 아침과 대비해서 상당폭 상승했습니다. 골드는 거의 1%, 실버는 약 1.2% 정도 저점 대비 고점 부분 보면 상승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제 전반적으로 원자재 시장이 좀 반등을 했습니다. 그런 뭐 영향도 있고, 지금 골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종전 휴전 뭐 관련해서 뭐 특별한 지금 결론이 난 게 없죠. 이제 3자 회담에서 결정을 내리겠다, 이렇게 뭐 얘기가 나오지만, 오히려 트럼프가 약간의 좀 그 중간에 좀 뭐라 해야 됩니까? 물을 너무 타는 것 같아요. 트럼프 대통령과 푸틴 대통령이 서로 협의한 내용에 이미 러시아에서 지금 그 내용이 아니다라고 이렇게 지금 뉴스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약간의 그 부풀리기 특유의 그런 이 전략, 그러니까 뭐 이 트럼프 대통령의 특유한 그런 약간 그런 뭐 협상 과정에서 트릭 이런 부분들이 뭐 흔히 하는 말 부동산 업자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부동산 업자의 어떤 시각으로 봐서 그런 국가 간의 이런 협상에 그런 내용이 많이 들어가지 않느냐, 이런 이제 지적도 나오는데, 어쨌든 트럼프를 통해서 러시아와 지금 그 협상하는 창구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 사실 중개라는 게 쉽지는 않거든요. 있는 자기 생각을 빼고 팩트 그대로 전달하고 전달 주고 이래야 되는데, 자기 생각이 자꾸 들어가니까 러시아하고 지금 말이 안 맞는 거죠. 삐걱삐걱합니다. 그런 영향도 있고, 이 지금 협상이 쉽지 않겠다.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미국 트럼프 얘기는 뭐 나토군도 주둔하고 미군도 주둔하고 뭐 이런 부분인데, 러시아에서 나토군 주둔은 불허한다, 이렇게 지금 나오죠. 결과적으로는 이제 푸틴한테 휘말렸다, 이런 내용이 잠정적으로 가는 것 같아요. 긍정적으로 얘기를 하면 뭐 어쨌든 협상을 끄집어내서 양쪽을 끄집어내서 협상을 시켜서 이 종전이든 휴전이든 뭐 결론을 도출하려고 하는 그 부분은 상당히 평가를 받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협상하는 과정에서 너무 본인 생각이 많이 들어가면서 좌고우면하는 이런 내용이 나오다 보니까 오히려 푸틴한테 휘말렸다, 뭐 이런 부분이고, 푸틴은 시간 끌기로 들어갔다. 그래서 지금 뭐 러시아가 총 그 군사 동원을 해가지고 지금 이 우크라이나 동부 쪽을 공격을 하고 있다 그러죠. 뭐 우크라이나에서는 지금 뭐 거의 전쟁 물자가 바닥났기 때문에 빨리 휴전시켜 달라 이런 내용인데, 러시아는 시간 끌면서 총공세를 해서 지금 계속 전진을 하고 있는 이런 이제 형태가 지금 진행되고 있다. 이것도 제가 볼 때 트럼프 전략일 것 같기는 한데, 어쨌든 그런 영향으로 어제 원자재 시장이 상당히 어제 그 상승을 좀 하는 그런 영향에 골드 실버도 영향을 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알림 누르시고 또 회원가입 많이 하셔가지고 좋은 정보 매일 아침에 골드 실버 국제 시황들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매일 분석해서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국제 시세, 국내 시세 시황을 한번 체크를 하고 전반적인 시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골드입니다. 지금 현재 1트로이 온스당 국제 시세가 3,343불 20센트가 형성이 되어 있고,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65만 3천원, 팔 때가 55만 2천원에 2천원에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1kg 골드바 소비자 가격은 1억 7,412만 4천원, 1억 7,412만 4천원에 1kg 골드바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실버는 지금 현재 국제 시세가 1트로이 온스당 37불 91센트가 형성이 되어 있고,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7,480원, 팔 때가 5,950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1kg 실버바 소비자 가격은 214만 9천원, 214만 9천원에 1kg 실버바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골드는 제가 어제 방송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 단기 추세선 지지를 받느냐 빠지느냐 이게 관건이다 제가 말씀드렸는데, 딱 단기 추세선에 어제 지지를 받고 어제 반등을 했습니다. 아직까지 상승 방향으로 틀었다고는 볼 수 없는데, 어쨌든 어제 뭐 나름 1% 정도의 상승을 한 그런 지지를 받은 그런 부분이 시장의 상승을 이끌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실버도 지금 현재 박스권에서 우행하는데 어제도 실버가 36불, 37불이 무너졌죠. 무너졌다가 반등을 했는데, 박스를 조금 좁혀보면 38불을 전후로 해서 지금 박스권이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흐름상 봐보면 실버는 계속 박스권에서 우행보를 하고 있는 이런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제 골드가 1% 정도 상승했으면 실버는 한 2% 상승해야 되거든요. 전체적인 시장 배율을 봐보면 <clears throat> 어제 실버는 1.2% 정도 상승하는 골드만큼의 상승폭이 크지 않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달러가 조금 지금 강세죠. 98포인트에서 이제 어제 98. 어제 28까지 올라갔지만 98포인트에 거의 안착한 것 같아요. 그러면서 지금 환율이 거의 1400원대 터치를 하는, 지금 오늘 아침에 1397원 50전인데 지금 현재 여지는 1400불대를 계속 상향하고 있는 이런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골드 국제 시세가 어제도 오르고 지금 달러도 오르는 특이한 하루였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환율도 상당히 좋게 올라왔기 때문에 역시 어제에 비하면 거의 200만원 정도, 그 1kg 기준으로 하면 한 200만원 정도 올랐습니다. 이거는 국제 시세도 상승했지만 환율도 상승하는 그런 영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환율이 1400원대 언저리에 있을 때 혹시 3400불대에 물리신 분들은 또 수익 실현할 수 있는 구간에 수익 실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국채 수익률이 어제보다 소폭 내렸습니다. 어제 4.312였는데 오늘 아침에 4.298. 어제 20년물 국채 수익률 응찰이 있었는데 나름 응착률이 좋아가지고 소폭 내렸죠. 그 영향인 것 같습니다. 자, 달러 인덱스는 상승했고 또 국채 수익률을 내렸기 때문에 골드가 어제 상승을 한 부분은 상당히 좋은 내용인데, 오늘 역시 오늘은 고점 횡보를 할 가능성이 많다. 달러나 국채가 횡보를 하고 있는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횡보를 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WTI의 국제 유가도 어제 소폭 올랐고요. 어제가 아침에 61.92인데 63.08. <clears throat> 한 1불 정도 올랐네요. 결과적으로는 이제 국제 유가는 인플레이션에 관련된 부분이고, 이제 어제 원자재 시장이 상승한 그 영향에 국제 유가도 올랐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clears throat> 11만 3천 불, 뭐 11만 2천 불대까지 떨어졌죠. 떨어졌다가 지금 오늘 아침에 11만 4,700불 좀 조정을 받고 상승하는 이런 부분으로 보인다. 뭐 여러 가지 이 부분에서는 뭐 지금 다 그 우크라이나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된 부분과 지금 9월달에 금리 인하를 하느냐 마느냐 이런 부분들이 지금 PPI 지수가 발표되고 난 이후에 크게 떨어졌죠. 조정을 받고 난 이후에 조금씩 상승하고 있는 이런 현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도 뭐 살짝 발을 얹었는데 수익이 좀 났습니다. 예, 근데 뭐 이거는 그냥 참고로 보시고요. 오늘부터 지금 잭슨홀 미팅이 있죠. 21일, 22, 23. 아마 내일 22일 날 <clears throat> 내일 저녁에 뭔가 토의된 내용들이 많이 보도가 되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제 이제 그 FOMC 7월 달에 FOMC 회의 의사록이 공개가 됐습니다. 역시 물론 근데 CPI 지수, 뭐 PPI 지수 이 여러 가지 이제 CPI 지수 나왔을 때 FOMC 회의를 했었죠. FOMC 회의 끝나고 이제 CPI 지수나 이제 PPI 지수가 나왔는데, 이 의사록에 봐보면 지금에다 고용 시장이 굉장히 중요하죠. 금리 인하에서는 고용 시장보다 인플레이션의 위험이 더 커졌다, 이렇게 진단을 했어요. CPI 지수 나오고 PPI 지수 나오기 전에 이제 진단을 한 거죠. 결과적으로 기본적인 것은 관세 영향이다. 그래서 관세를 더 영향을 더 봐야 된다. 이렇게 이제 FOMC 회의에서 토의된 내용이 주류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역시 이제 그 FOMC 회의 끝나고 나서 CPI 지수 발표됐을 때는 금리 인하를 안 한 게 잘못된 거다, 이렇게 하다가 이틀 뒤에 PPI 지수가 0.2% 봤는데 0.9%, 4.5배가 높이 나와버리니까 뭐 금리 인하 얘기는 쏙 들어가 버렸죠. 예, 그래서 9월 달에 <clears throat> 금리 인하를 하더라도 조금 뭐 금리 인하를 할 것이다. 0.25%. 뭐 하나 1회 정도. 그럼 9월 8월 달에 이제 CPI 지수가 나오게 되면 뭐 지금 여러 가지 내용이 많겠죠. 뭐 결과적으로 지금은 수입상들이 결과적으로 이 그 관세 영향을 지금 제살 깎기 먹고 하고 제살 깎는 어떤 이런 형태로 지금 소비자 가격을 누르고 있었는데, 이제 8월 달부터는 이제 관세 영향으로 안 올릴 수가 없다 이런 내용이죠. 뭐 그런 내용에 지금 FOMC 이 9월달 회의에 굉장히 이 기추가 주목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결과적으로 오늘부터 시작하는 이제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 연준 의장이나 또 내지는 그 FOMC 위원들 발언이 어떤 내용이 나오느냐, 뭐 이런 부분이 오늘 내일 시장에 큰 영향을 줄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결과적으로는 뭐 미국 시간이니까 <clears throat> 한국 시간으로 저녁 9시 반 10시쯤 되면 이제 그런 내용이 좀 나오겠죠. 자, 이렇게 되니까 트럼프가 연준 이사들을 사퇴를 압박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laughs> 자, 파월 연준 의장의 사퇴를 <laughs> 종용을 하다가 이제는 그 위에 지금 금리 인하를 반대하는 이런 연준 위원들에게, 연준 이사들한테 뭐 지난 과거 뭐 약간의 어떤 그 사건과 휘말려 있는 이런 이사들한테 사퇴를 종용을 하고 있는, 압박을 하고 있는. 그러니까 또 연준 이사들이 어떤 죽어도 사퇴 안 한다. <laughs> 뭐 여하튼 그 백악관과 지금 현재 이 연준과 완전히 뭐 강강으로 대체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물갈이 하겠다 이런 내용이죠. 예. 뭐 그 연준 그 이 의장의 그런 결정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연준의 위원들이 최종 결정하는 거기 때문에 파월 연준 의장 그는 어쨌든 5월 달에 결정이 되어 있는 거고, 그 반대하는 연준 이사들을 어떤 쫓아내고 이제 자기 사람들 다 채워서 자기 입맛대로 하겠다 이런 내용이겠죠. 참, 여하튼 뭐 부동산 업자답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이제 트럼프가 연준 이사들 사퇴 압박을 하고 있고, 연준 이사들은 당신 마음대로 안 된다 이렇게 이제 버티고 있는. 그리고 지금 뭐 이게 전체 월가 쪽이나 이런 쪽도 이 연준은 독립기관인데 대통령 입김이 너무 지금 좌지우지한다, 반대한다 이런 뭐 발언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약간 시장이 혼란스러워지기 때문에 골드는 뭐 상승을 했던 그런 영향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국채, 어제 26 국채 응찰이 있었다 그랬죠. 그래서 뭐 응찰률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제 4.876, 뭐 거의 5포인트 가까이 있었는데 오히려 소폭 하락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트럼프 형님이 또 풍력 태양광 발전은 이 사기이다, 여기에 뭐 예산 이 승인 안 한다, 이렇게 발표를 했죠. 하여튼 뭐 이 바이든 정부에서 했던 이런 이 내용은 완전히 그냥 깡그리 무시하는 뭐 이런 이제 그 정책을 펼쳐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어제 유로존의 7월달 CPI 지수가 나왔는데 확정치가 2%예요. 예상보다 예상 부합했다. 뭐 2%대에서 관리를 하고 있다는, 결과적으로 남은 시장은 나쁘지 않다. 유로존은 잘 관리가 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또 하나가 이제 중국의 위안화를 이제 스테이블 코인으로 도입을 추진한다. SOC 회의에서 논의를 하겠다. 지금 이제 이렇게 되니까 이제 코인 시장이 지금 들썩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의 코인 시장이 열리지 않느냐, 이렇게 해서 코인 시장이 어떤 아주 기대 풍만한 <laughs> 그런 시장에 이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그 중국이 코인 시장이 열리면 뭐 그 트럼프 형님이 코인의 그 주도가 되겠다, 뭐 그런 얘기를 했는데, 중국이 코인 시장 열어버리면 <laughs> 게임이 안 되죠. 지금 뭐 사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의 중요한 코인은 중국이 많이 들고 있죠. 예. 중국이 들고 있는 게 아니라 중국인들이 지금 많이 들고 있습니다. 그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뭐 여러 가지 그런 내용이 이 오늘의 시장에 영향을 주는 부분인데, 뭐 위안화 스테이블 코인은 코인 시장 관련해서 제가 잠깐 말씀드렸고요. 또 이제 이 트럼프 형님이 뭔 꿍꿍인지 모르지만 본인 임기 내에 1억 달러의 채권을 매입하겠다. 지방 채권이나 뭐 퀄컴, 이제 메타, 이런 좀 뭐 경쟁력이 있는 채권을 매입하겠다, 이런 내용이겠죠. 뭐 일종의 채권에 투자를 해라, 이런 이제 제스처가 아닌가 싶습니다. 1억 달러면 뭐 한 400억 정도 된다는 얘기인데, 뭐 코인에서 버는 돈이 뭐 몇천억 달러, 몇십억 달러죠. 그러니까 1억 달러 그거 뭐 사봤자 별 의미는 뭐 자산에 큰 영향 없겠지만, 하여튼 코인 시장에서 돈을 엄청나게 벌었거든요. 지금 트럼프가가 아들부터 시작해 가지고 트럼프 코인, 멜라니아 코인 해가지고 많이 팔아먹거든요. 예.
참 나도 이제 그 자격이 <laughs> 없지만 미국은 미국의 대통령 한번 해볼 만한 것 같아요. 우리 정상으로 전혀 안 맞지만 어쨌든 채권에 임기 내에 1억 달러 채권을 매입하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오늘 목요일이죠. 중요한 지표들이 좀 나오죠. 뭐 실업보험 청구, 그 다음에 8월 달에 제조업 서비스 PMI가 나오니까 지금 제조업이나 서비스업이 8월 달에 지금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어느 정도 볼 수 있는 지표이기 때문에 오늘 저녁 9시 반에 발표되는 이 두 가지, 세 가지겠죠. 실업보험 청구, 제조업 PMI, 서비스 PMI 지수가 발표되니까 체크하시면서 응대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뭐 그런저런 어떤 내용이 시장에 영향을 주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2025년 8월 21일 목요일 골드 실버 시장 시황분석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에 지표 잘 체크하시고 특히 이제 잭슨홀 미팅에서 이 경제 수장들의 발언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잘 체크하시면서 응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골드 실버 시황분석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